주께서는 우리 민족을 사랑해 주셔서 오래전에 이 나라를 언어와 사상과 그리고 경제, 정치 다 빼앗겼던 저희들을 다시 광복의 기쁨을 맞게 하시고 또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이 고귀한 자유를 바로 지키지 못했기에 또 육이오라고 하는 큰 전쟁을 치르게 되었습니다마는 그 도탄 속에서도 그 어려움과 난국에도 평화의 사자를 보내주시사 우리로 하여금 이 자유를 지키게 하셨으며 많은 정변과 혁명과 그리고 경제적 공황과 그 많은 소용돌이 속에서도 이 민족과 결의를 지켜주시고 특별히 교회를 지켜주시고 교회를 사랑하시는 중에 이와 같이 나라도 주 은혜 안에 평안하게도 하시고 그리고 이, 이 나라의 교회도 이렇게 크게 부흥하면서 우리를 이르게 하신 하나님, 우리에게 베푸신 놀라운 은혜와 축복 진심으로 감사하옵나이다. 생각한데 우리는 항상 주의 은혜를 감당하지 못했습니다. 은혜 받을 만한 자리에 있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주께서는 꾸준히 우리를 참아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셔서 오늘과 같이 이만큼 자유를 누리게 하시며 통일을 이루지 못했으나 절반이라도 이렇게 은혜 안에 살고 세계적인 그런 경제 부흥도 한때 이루게 하시고 또한 세계를 향하여 자랑스럽게 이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시간 시간 은혜 베풀어 주시고 오늘에 이르게 하신 축복을 진심으로 감사하옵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그렇게도 은혜를 은혜로 알지 못하고 원망과 불평이 있으며 자유를 방종의 기회로 삼고 번영을 타락의 기회로 삼았던 저희들입니다. 그리고 조금 형통한다고 해서 교만하고 또 남을 멸시하는, 이렇게도 부끄럽고 고개를 들 수 없는 저희들의 생활입니다만 하나님, 저희를 불쌍히 여기시는 중에 오늘에 이르게 하시는 은혜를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하옵나이다. 자비하신 주여, 이렇게 광복절을 당하여 주님 앞에 저희들이 고개를 숙였습니다. 우리 민족에게 베푸신 은혜를 감사하고 그리고 오늘 그리고 내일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바를 이루어 주시기를 바라는 간절한 소원으로 주님 앞에 섰습니다.
기도하오니 이 민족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이 민족이 다 주님 앞으로 돌아오게 하옵소서. 사신우상과 사리사욕과 그 끝없는 욕심과 시기 분쟁 그 모든 것들을 다 버리고 이제는 숙연히 주님 앞에 돌아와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백성이 되며 정직하고 성실한 백성이 되며 이제는 잘 살기보다 하나님 앞에 옳게 살기를 기대하는 백성들 되게 하시고 이제는 서로 물을 찢는 일을 멈추고 서로 협력하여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을 이루게 하옵소서. 우리 자신들의 영광을 위하고 또 혹은 우리 자손들을 평안케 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 이루기 위해서 살아가는 그런 아름답고 복된 이 민족과 이 사회가 그리고 질서가 되어지기를 기도하옵나이다. 세우신 일꾼들에게 오늘도 지혜와 총명, 능력과 지도력과 용기를 주시기를 바라며 하나님이여, 이 어려운 난국도 지혜롭게 타개해 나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기도하옵나이다. 자비하신 주여, 교회가 교회된 사명을 잘 감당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끝까지 전할 수 있게 하소서. 말씀 안에서 참으로 자유하는 축복이 있어지기를 기도하옵나이다. 저 북녘 땅에도 하나님 은혜 베푸시사 어서속히 복음 안에 통일하게 하시고 그리고 많은 도탄과 굶어 죽는 이 어려운 처참한 처지에서 속히 건져주시길 바라며 악한 세력들을 물리쳐 주시고 하나님의 뜻이 그곳에서도 이루어지기를 바라기를. 하나님이여, 우리가 저들을 위해서 행하는 적은 일들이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이 될 뿐더러 하나님 친히 우리를 통하여 이루시는 거룩한 사역이 되어서 남북이 주 안에서 통일하는 그 귀한 은혜의 아침을 속히 맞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의 적은 정성과 또 이 모든 섬김이 그들에게 큰 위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해외에 있든지 여행 중에 있든지 군무에 나가 있는 젊은이들이나 그리고 또한 수양회에 나가 있는 분들 다 돌보아 주시길 바라며 특별히 병중에 있는 분들과 실직한 가정들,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는 가정들, 그리고 슬픔을 당한 가정에 큰 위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내일 거룩한 주일을 앞두고 몸과 마음을 정히 준비하는 날이 되게 하시고 이 날이 복되고 이 날이 주와 함께하며 좋은 소식을 들으며 아름다운 일들을 경영하는 은혜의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오늘 계속해서 시편 사십육 편 볼 차례입니다. 사십육 편 보게 되겠습니다. 시편 사십육 편 일 절로 끝절 십일 절까지 지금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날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그러므로 땅이 변하든지 흔들려 바다 가운데 빠지든지 바닷물이 흉흉하고 뛰놀든지 그것이 넘침으로 산이 요동할지라도 우리는 두려워 아니하리로다. 한 시내가 있어 나누어 흘러 하나님의 성 지극히 높으신 자의 장막의 청소를 기쁘게 하도다. 하나님이 그 성소에 거하심에 우리가 요동치 아니할 것이라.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리로다. 이방이 헌화하며 빙결한 공정하여 저희가 소리를 바라며 땅이 녹았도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와서 이 백성을 볼지 땅을 황무케 하였도다. 저가 땅 끝까지 전쟁을 쉬게 하시미여 활을 꺾고 차를 수레를 불사르시는도다. 이르시기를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여호와 알지 내가 열방의 세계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하시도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아멘. 오늘 이 본문 말씀은 유명한 아주 시옷이다. 피난처 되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아주 참 귀한 그저, 어, 다윗 왕의 어, 모름지기 다윗 왕의 그런 신앙 고백이 여기에 나타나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이 세상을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이냐, 또 그리고 많은 환난을 당할 때 어떤 자세로 임해야 될 것이냐 하는 것을 자세하게 보여주는 대단히 중요한 모범적인 신앙 고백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먼저 오늘 본문에 보면 자연으로부터 오는 고통이 있습니다. 여기 보니 어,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그리고 땅이 또 변하든지 산이 흔들려 바다 가운데 빠지든지 바닷물이 흉용하고 뛰놀든지, 이건 전부 자연에서 오는 재해올시다. 요새도 보니까 뭐 우리 해일도 있고 뭐 지진도 있고 그리고 무슨 폭우, 폭우가 있고 뭐 이렇습니다. 이런 많은 재난이 있습니다만은 이 재난을 볼 때마다 우리 생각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가끔 보세요. 자세히 들어보면은 이십오 년 만에 있는 것이다. 혹은 오십 년 만에 있는 것이다. 혹은 뭐 백 년 만에 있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말은 뭡니까? 그전에도 있었다는 얘기예요.
우리는 없는 일이 있는 것처럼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없을 일이 있는 것처럼 생각하는 것은 잘못입니다. 언제나 그랬어요. 그래서 한 바다 가운데 한 섬이 없어지기도 하고 또 없던 섬이 생기기도 하고, 예, 육지가 갈라지기도 하고 육지가 변해서 바다가 되기도 하고 바다에서 육지가 올, 그, 올라오면서 육지가 생기기도 하고 그런 거예요. 원래. 원래가 그런 거예요. 원래가 지질학적으로 말한다면 본래는 옛날엔 더 그랬고요. 더 지각 변동이 많았고요. 그렇게 오면서 오늘에 이른 것이에요. 그러니까 자연재해가 없었던 세대는 없어요. 여행이 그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얼마 동안 평안하면 그저 사람들은 생각하기를 항상 평안한 줄만 알아요. 이 지구촌 어디든지 평안한 데가 없어요. 가끔 제게 그렇게 묻는 분들이 있더만요. 목사님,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보니까 어디가 제일 좋습니까? 어디가 제일 좋더냐고. <laughs> 그래서 내가 글쎄 좋은 데가 별로 따로 없는 것 같은데, 그죠? 좋은 데가 없습니다. 좋은가 하면 또 나쁜 것이 있어요. 자, 그렇잖아요. 뭐 어디 평안한 데가 있습니까? 특별히 저는 뭐 저 엘에이에 얼마 동안 있었습니다만, 그때 보면은 엘에이는 전부 집이 대체로 많은 집들이 나무집이에요. 목조로다가 지었어요. 아주 날림 집처럼. 왜 그러냐면 지진 때문에. 지진이 자주 있으니까. 마침 제가 이 년 전인가요? 이 엘에이 지진 크게 났을 때 바로 미국에 있었습니다. 아, 그거 참 대단하더만요. 제가, 제가 있던 호텔 방에 티비가 곤두박질 하더라고요. 티비가 떨어져, 땅에 떨어진다. 침대가 흔들흔들 흔들흔들 하는데요. 이 땅이 울더만요. 웅 하고 울다가 그 웅 소리가 끝났다가 조용할 때가 무서워요. 조용했다가 쿵 하고 흔들더만요. 그건 또 그러면 뭐 이 집이 삐걱삐걱 삐걱삐걱 삐걱 하고 그래요. 근데 누, 누웠는데 침대에서 떨어질 지경이에요. 자, 하여간 그런 걸 보았어요. 이게 땅을 흔들어 놓는데 제가 어떻게 할 것이에요? 우리 인간의 건설이니 뭐니 이제 사람의 세계에 안정이란 없는 거예요. 이 지구촌 어디든지 간에 여기는 또 이런 좋은 것이 있는가 하면 저런 나쁜 게 있고, 어쨌든 분명한 것은 이 지구 어디든지 안정은 없어요. 그, 그런 것을 하나님이 원치 않으세요. 왜요? 사람들이 교만해지니까. 사람들이 하나님으로부터 떠나니까. 조금만 평안하면 거의 다 기고만장해서 아주 못 쓰게 되거든요. 그게 사실이니까 어떡하겠습니까? 아니 그랬으면 좋겠는데.
그렇지 못해요. 그래서 여기 보니까 해일이 있고 바닷물이 흉용하고 그것이 넘침으로 산이 요동할지라. 이런 재해, 자연적인 재해가 있단 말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평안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기 때문에, 오직 하나님은 내 편이기 때문에, 또 하나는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에 있기 때문에 그걸 잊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손에 있기 때문에 이것을 통해서 많은 손해를 보는 것 같지만은 이것을 통해서 큰 역사를 이루고 계시거든요. 가끔 큰 풍랑이 일어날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해일이 넘칠 때가 있는데, 그러나 우리 생각할 때 그저 고요한 바다만 생각했지만 바다가 고요하면 안 된다고 그래요. 한 번씩 이렇게 해일이 크게 일고 나면은 그러면 저 바다 밑속에 있는 것까지 전부 다 휘저어놓아서 거기까지 산소 공급이 되면서 많은 물고기가 자랄 수 있답니다. 고요한 자라 바다에는 물고기가 못 산대요. 세상에 또 그거야말로. 예? 계속 풍랑이 일어나야 된대요. 그것도 얼마에 한 번씩은 휘저어놔야 된대요. 그러니까 생명이 살아가기 위해서는 이 같은 변동, 이 같은 큰 격동이 있어야 한다는 것이요. 또 좀 더 생각하면 영적 생명이 하나님 앞에서 바로 자라가기 위해서는 많은 사건들이, 격동함이 있어야 하는 것이요. 참 어렵고 고통스럽지만은 이 하나님의 역사를 인정해야 됩니다. 그런 거로 하나님의 사람은 생각합니다. 이 폭풍을 주장하시는 분이 저기 계세요. 하나님이 주장하세요. 하나님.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말할 때도 조심해야 됩니다. 가끔 뭐 요새도 보니까 뭐 이, 어, 아나운서들이나 기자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그만 철없는 소리들 하던데요. 껄핏하면은 그죠. 무슨 뭐 문장 쓴다고 뭐 수마가 할퀴고 간 자리가 뭐 왜 수마입니까? 물론 그 물 때문에 우리가 손해를 좀 보았지만은, 자, 그러면 수마 수마 했으니까 하나님께서 그래 물을 보내주지 말, 않기로 하자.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어째서 수마라고 하는 겁니까? 이게 인간들의 얄팍한 생각이에요. 물 없이 못 사는 줄 알면서 물이 좀 많아졌다고 해서 물을 마귀라고 부를 거요? 도대체 이런 철없는 소리가 이게 정말 참 잘못된 말을 조심해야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주 얼마든지 좋은 말이 많은데 그냥 홍수라고 했으면 됐지 뭘 수마가 할퀴고 갔네요. 정신없는 소리들 하고 앉았어요. 이게 바로 신앙도 없고 교양도 없는 거예요. 깊이 생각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세계, 바람이 불어도 하나님이 주장하시고 폭풍이 일어도 그 뒤에 하나님이 있고 그렇잖아요.
그래 예수님께서는 그 풍랑이 일 때 그게 조그마한 배에서 주무시다가 제자들이 막 깨우니까 우리가 죽게 되었습니다 하고 깨울 때 일어나서 뭐라고 하십니까? 적게 믿는 자여 어찌하여 의심하느냐. 적게 믿는 자여. 믿음이 없어서 그래요. 믿음이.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사실은 우리 모두의 마음에 요새는 이것을 전자공학적으로 혹은 심령학, 의학적으로 설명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우리 모두의 마음이 평안하고요, 안정되고요. 그래야 우리 마음속, 우리 인간의 여기서 좋은 전파를 발생하는 거예요. 그래야 자연도 평안해진다는 얘기입니다. 마치 동물이 여기 앞에 있는데 이 개 한 마리를 놓고도 내 마음이 평안하고 밝은 웃음을 웃고 이러면 저 개도 순해져요. 그러기 개 키우는 거 조심해야 돼요. 전에 우리 심방 많이 다닐 때 그런 얘기 많이 들었어요. 어떤 집에 들어가면 개가 어떻게 짖어대는지 정신이 없어요. 예배를 드릴 수가 없이 짖어대면요. 근데 뭐라는지 아세요? 개가 주인 닮았다 그래요. <laughs> 그러니까 그 주인이 그렇게 뭐 부부간에 앙망 싸우는 집이니까 그게 전파가 전달이 돼서 그 저 개도 저 모양이다 이거예요. 개가 순하면 그 주인 닮아서 개도 저렇게 순하고 막 그러지 않습니까? 그게 사실이라는데 어떡할 거예요? 그러니까 이 대자연까지도 우리가 도덕적으로 신앙적으로 편안하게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으면 이 대자연도 순해지는 게예요. 그걸 알아야 돼요. 그런데 우리 인간의 마음이 사악해지면 이 자연도 이렇게 이래 되는 게예요. 요새는 이것을 뭐 신앙적으로가 아니라 아주 과학적으로 증명을 하려고 들어요. 보세요. 그런 거로 할 말이 없는 겁니다. 대자연에서 되어진 이 모든 일도 생각하면서 저 뒤에 하나님의 손길이 있다. 그런 거로 당신의 사랑하는 자녀들을 사랑하시고 교육하시고 도우시고 보호하신다. 그런 거로 두려워 아니할 것이다. 두려울 것이 없죠. 예수님 말씀대로 적게 믿는 자여 어찌 의심하느냐. 두려워할 것이 없다 하는 말씀입니다. 그 다음에는 사 절 이하에 더 엄청난 말씀이 있습니다. 이것은 이 세상을 큰 하나님의 집으로 보았어요. 하나님의 성전으로 보았어요. 저희도 말씀한 바와 같이 하나님의 성전 할 때 우리 심령이 하나님의 성전이요. 우리 가정이 하나님의 성전이요. 우리 이 교회가 하나님의 성전이요. 나아가서는 대자연 혹은 역사가 하나님의 성전이요. 하나님의 성전 의식을 넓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시편 저자는 생각합니다. 한 시내가 나누어 흘러 하나님의 성 지극히 높으신 자의 장막 성소를 기쁘게 하도다.
장막이에요. 하나님의 성소로 보았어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주장하시고 하나님 영광 받으시고 대자연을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성소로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하나님이 그 성중에 거하심에 요동치 아니할 것이라. 하나님이 모든 것의 주인이 되시니까 요동할 것이 없다. 특별히 새벽에 도우시리로다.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리로다. 너무 귀한 말씀이에요. 밤이 있는 것 같으나 새벽이 있어요. 폭풍이 있는 것 같지만은 고요함이 따라옵니다. 폭풍 뒤에 고요함 얼마나 귀합니까? 여러분, 햇빛의 고마움을 모르지 않습니까? 이렇게 계속 비가 오다가 이제 햇빛이 나고 막 눈이 부시게 햇빛이 나면은 하, 정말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그야말로 오솔레미오가 나오는 거죠. 우리가 이 폭풍 뒤에 이 고요함이 너무너무 아름다운 것이요. 그래서 여기 하는 말이 하나님이 새벽에 도우시리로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저 아침 새벽을 주신다 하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십니다 하는 아름다운 신앙 고백이 여기에 있고요. 그 다음에 주신 말씀 보니까 이제 선포하는 말씀이 있어요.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합니다. 그것은 전도로 이어집니다. 그래서 하는 말입니다. 와서 하나님 여호와의 행적을 볼지어다. 땅을 황무케 하였도다. 뭐 대지진을 통해서 다 때려 부시기도 하고 큰 해일을 통해서 이렇게 합니다. 하나님이 하신 일을 보라. 그리고 행적을 볼지어다. 땅을 황무케 하였다. 저가 땅 끝까지 전쟁을 쉬게 하심이요. 전쟁도 쉬게 했다. 모든 일을 통해서 사람의 마음속에 있는 모든 것들을 다 그래 쉬게 하고, 그리고 활을 꺾고 창을 끊으며 수레를 불사르는도다. 다 치워버렸어. 다 씻어버리고. 그러므로 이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오늘 중요한 요절이 여기 있습니다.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가만히 있어서. 이 요절은 역사적 배경을 가진 요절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올 때 이제 항우를 지어서 홍해 광야길로 나오게 됩니다. 이 이들의 노정은 이 역, 그 지정학적으로 보면 일단 북쪽으로 갔다가 동쪽으로 가야 돼요. 그래야 어, 그 가나안으로 들어갈 수 있는 것인데, 어떻게 됐든지 간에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데, 직접 인도하시는데 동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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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도했어요. 그 동이 어디냐? 그러면 홍해를 직면하게 됩니다. 그 홍해 앞에 홍해가 딱 가로막았어요. 이거 어떡할 작정이요?
그래서 정말 답답한 일이죠. 도대체 어쩌려고 이곳으로 인도했느냐 이거죠. 왜 황해, 홍해의 광야길로 인도했느냐. 이건 하나님의 깊은 뜻이 여기에 있었어요. 이 뒤에 알게 되겠습니다만은 홍해를 건너잖아요. 건너고 가로막아 버려요. 그러니까 이것을 보고 나서 그들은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질 못하게 돼요. 그건 하나님이 그 성경에 확실하게 설명까지 해서요. 이 사람들이 이게 광야에 나가서 조금 어려운 일을 당하면은 애굽으로 돌아가자 할 것이다. 그런 거로 못 돌아가게 하기 위해서 내가 홍해를 가로막았다는 거죠. 이건 중요한 일이에요. 애굽과의 인연을 완전히 끊기 위해서 이 길로 인도한 것입니다. 그런데 홍해가 앞에 있지요. 뒤에는 애굽 군대가 따라오지요. 좌우에는 절벽이죠. 자, 어떡하겠어요? 이 육십만 대군이 그야말로 완전히 독안에 든 쥐입니다. 꼼짝 못하고 죽게 돼요. 그들이 그 시간에 벌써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그때 원망하는 말을 여러분 잘 아시지 않습니까? 애굽의 공동묘지가 없어서 우리를 인도로 이리로 데려다가 죽이려느냐. 이 죽어가면서도 농담은 잘하더라고요. 그렇잖아요. 애굽의 묘지가 모자라서 여기다 데려다가 우리를 쳐 죽이려고 하느냐. <laughs> 그리고 원망을 했단 말이에요. 그 원망할 만도 해. 가만히 보면 하나님만 믿고 모세만 믿고 따라왔는데 이게 무슨 웬일이냐. 앞에는 홍해는 뒤에는 애굽 군대 어떻게 하는 거야 도대체 이 시간에 속수무책이로 그냥 앉아서 죽을 수밖에 없거든요. 그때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인 겁니다. 조용하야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Be still, know that I am God. 그 유명한 말이에요. 조용하야 내가 하나님 됨을 알라. 이 큰 사건 될 때, 아주 엄청난 우리 속수무책인 이런 사건을 만날 때 일단 조용해야 됩니다. 이걸 잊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 마음이 조용해져야 됩니다. 자꾸만 두려움에 떨고 뭐 근심에 떨고 시기 질투에 떨고 특별히 누구 때문에 이렇게 됐느냐, 이 모세의 이놈 때문이다. 원망 불평 하면 안 됩니다. 원망 불평하는 동안에 우리 마음이 부글부글 끓으니까 말이에요. 이 끓고 있으면은 하나님의 뜻을 몰라요. 하나님의 은혜를 다 잊어버리게 돼요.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오지 않아요. 조용히 들려와야 됩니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우리 교인들은 훈련이 잘 돼서 지금도 잘 다 그렇게 하고 계십니다만은, 어느 어떤 교회에 가보면은 참 그 기도하는데 너무 소리 질러요. 오래오래 소리 지르고 몸을 비비고 뭐 일어났다 앉았다 하고 뭐 그래요. 그걸 볼 때 말이에요. 생각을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렇게 소리 지르고 있는 동안은 하나님께서 들으, 말씀하실 수가 없을 거다. 말씀에도 들려지지도 않을 거다. 자기 소리만 하고 있으니까. 그렇잖아요. 우리가 말이라는 건 말하면서 들으면서 그래야 되거든요. 예? 말하는 중에도 들을 줄 알아야 돼요. 들을 수 있는 여유가 있어야 돼요. 저렇게 시끄러워가지고 되겠어요? 무엇이 들리겠어요? 그러니까 자기 소리만 열심히 하고 믿습니다. 아멘. 그리고 가버리는 거예요. 이게 바로 이 문제인데요. 그리고 그 다음에 보면 전혀 가만히 살펴보면 말씀의 은혜가 없어요. 듣지 못했으니까요. 대개 그렇게 또 시끄럽게 몸부림치는 사람들이 또 재미있는 건데 설교할 때 보면요, 졸아요. 조는 게 아니라 그냥 입을 딱 벌리고 자더라고요. 아주. 내가 깨워보려고 책상을 봐도 끄떡도 안 해요. 워낙 깊이 잠들었어요. 한참 기를 쓰느라고 막 기가 빠져서 그만. 아, 참 안 됐어요. 어쩌다가 저렇게 오리엔테이션을 받았나. 제가 강단에서도 참 그 측은히 여깁니다. 이거. 안 돼요. 들어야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듣는 마음을 가지고 기도해야 되거든요. 여기 보면 조용하라 그랬어요. 조용하라. 그래야 이 큰 사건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알죠. 이 재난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알죠. 억울하고 분하고 못 살겠다고 소리 지르는 동안 아무 생각도 안 나는 거예요. 그런 사이에 어느 틈에 벌써 마귀의 종이 되고 마는 거죠. 마귀에 사로잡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락바락 하다가 끝나는 거예요. 조용하야 내가 하나님 됨을 알라. 또 하나 조용하라는 말씀에 큰 뜻이, 이 배경이 또 있습니다. 그것은 어, 엘리야입니다. 엘리야가 참 중요한 일을 치르지 않았어요. 예? 그때 그 아합의, 아, 아합과 그 바알신의 제사장들이 아, 그, 아, 대결할 때, 그를 죽이려고 할 때, 그건 아주 갈멜산에서 대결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갈멜산에서 대결하여 이겼지요. 이기고 나서 사백팔십 명이나 되는 많은 바알신의 제사장들을 다 죽여버렸지만은 그것으로 안 끝나요. 이세벨이 더 화가 나가지고 내가 엘리야를 죽이기 전에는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아니하리라, 아, 이러고 대드는 거예요. 할 수 없이 도망을 해가지고 산에 숨었네. 너무너무 괴로운 거예요. 그때 엘리야가 하는 말이 넉넉합니다. 내 생명을 취해주세요. 고만 살겠습니다. 데려가 주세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때 하나님이 보여주십니다. 폭풍 속에도 없고 풍랑 속에도 없고 지진한 지진이 나는 속에도 없고 조용하게 고요할 때 주의 음성이 들려왔어요. 거기서 우리가 새로운 길을 가게 됩니다. 조용해야 됩니다. 우리의 마음이 조용해야 그 모든 근심, 걱정, 불안으로부터 다 벗어나서 조용할 때 하나님이 하나님 됨을 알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 됨을 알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이 조용히 들려올 겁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한다고. 기도하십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진 자를 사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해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소서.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내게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자유로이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십시다.